소년부 어묵.
Good morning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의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읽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이 10월 마지막 주간인데요. 마지막 주간까지 최선을 다해 어묵한 친구들을 축하하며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세워져서 어디를 가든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믿음의 용사되리라 목사님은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강한 그리스도 군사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알게 해주시고 이 세상이 어떤 어려움 속에 있는지 어떤 유혹 속에 있는지 발견하게 해주시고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10월 25일 월요일 그리스도의 적 요한일서 2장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누구일까요? 신나는 말씀 읽기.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마지막 때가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적이 올 것이라는 말을 여러분은 들었으며 이미 그리스도의 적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마지막이 가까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적들은 우리의 모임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정말로 우리에게 속한 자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를 떠나갔습니다. 만약 그들이 정말로 우리 모임의 일부분이었다면 우리와 함께 머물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떠나갔고 이 사실은 그들 중 어느 누구도 우리에게 속한 자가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신 분이 주신 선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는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왜 내가 이 글을 쓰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진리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여러분이 정말로 진리를 알고 있기 때문이며 또한 진리로부터는 어떠한 거짓말도 나올 수 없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거짓말쟁이입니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적입니다. 그는 하나님 아버지도 그의 아들도 믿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아들을 믿지 않으면 아버지도 잃게 되고 아들을 인정하게 되면 아버지도 얻게 됩니다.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기를 계속하십시오. 그 가르침 안에서 계속 살아갈 때 여러분은 아들과 아버지 안에 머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것, 영원한 생명인 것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을 때는요, 오늘 말씀의 주제인 그리스도의 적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자녀들아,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의 주제를 꺼냅니다.
그리스도의 적이 올 것이라는 말을 여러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리스도의 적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이 가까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적들은 우리 모임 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떠나갔대요. 우리 모임에 들지 않았다라는 사실은요, 그들이 우리에게 속한 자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거룩하신 분이 주신 선물을 가지고 있는데 그 선물은 바로 진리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진리의 말씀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또한 그 진리로부터 어떠한 거짓말도 나올 수 없음을 알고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거짓말쟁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 거짓말쟁이죠. 예수님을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하는 사람, 그들이 바로 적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하나님 아버지도 그의 아들도 믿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아들을 믿지 않으면 아버지도 잃게 되고 반대로 아들을 인정하게 되면 아버지도 얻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처음부터 들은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축복하고 있죠. 그 가르침 안에서 계속 살아갈 때 여러분은 아들과 아버지 안에 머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러면서 약속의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보여줬던 그리스도의 적이 무엇이고 그들이 하는 이야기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관찰하기. 그리스도의 적은 어떤 사람인가요? 22절 말씀이죠. 첫째 줄에 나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기 나오죠. 하나님 아버지도 그의 아들도 믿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의 적입니다. 호기심 가서 생각하기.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의 적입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을 믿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당시 이 사람들은요, 설명해 드리면 예수님의 신성, 기적을 베푸고 놀라운 일을 하니까 신성을 믿었지만 예수님의 인성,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어, 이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과의 관계를 인정할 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두 분의 관계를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어 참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길거리를 지나가다 보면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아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이단이라고 이야기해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로 인정하나요? 예수님을 인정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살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인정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을 따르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등불 따라 행동하기. 나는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나요? 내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적어보세요. 여러분, 이 질문요, 진짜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 여러분들이 오늘 아무리 바빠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 5가지는 꼭 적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글로 표현해보고 눈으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 너무 좋은 질문이니까요, 좀 크게 적어서 방에다 붙여두세요. 그리고 오늘도 한번 나에게 물어보고 다음 주에 나에게 물어보고 또 12월 달이 돼서 나에게 물어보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아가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이 너무 길었나요? 목사님도 이렇게 답을 한번 적어봤어요. 예수님, 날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 그리고 예수님, 나에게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분, 그리고 예수님, 오랫동안 참고 기다려주신 분, 그리고 예수님, 나와 늘 함께 하시는 분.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4가지 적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5개 이상 한번 적어보면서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가 한번 기억하고 생각하는 시간, 오늘 이 아침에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느덧 커서 5학년, 6학년 그리고 10월 마지막 주간을 또 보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예수님에 대한 지식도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누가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한 문장, 두 문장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5분, 10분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 자랑할 수 있는 우리 소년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꼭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고 싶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안녕.